안녕하세요. 윤슬의 핫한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구미시 옥성면 대원리에 있는 보전관리지역 다 풀려 매매 포스팅합니다. 이번 물건은 대원 저수지를 품은 명당이라 말할 수 있는 곳입니다. 확장 예정 중인 이십 미터 이상 계획도로에 이십오 미터 이상 접한 토지입니다. 전면에는 접도구역에 접하였으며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로 가능하며 보전관리지역은 환경보호와 제한적 개발을 조화롭게 융합한 지역으로 자연과 공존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인 지역이며 지역의 특성과 제한사항을 명확히 이해하고 적절한 계획을 세운다면 성공적인 활용과 투자를 실현할 수 있을 토지입니다. 주위 영상입니다. 차후에 건축 계획이 있으시면 농막을 설치하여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셔도 가능합니다.